그런데 이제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가만히 있게 되면은 통증은 점점 길어지게 되고 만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 어렵지 않고 간단한 동작들이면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동작별로 1분 정도 내로 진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1분씩이라도 투자해서 건강한 척추를 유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지오스튜디오 압구정점에서 근무하고 있고 피지오스튜디오 유튜브 채널에서 재활운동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있는 물리치료사 김동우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들은 허리 통증을 예방하고 척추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핵심 습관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들고 자세가 무너지기 쉬운데, 그렇다고 해서 꼭 무거운 무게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 평소 자주 움직여주고 잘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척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잘 따라해 보시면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나이가 들다 보면은 이제 체내에서 근합성이 감소하게 되면서 근육량이 좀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팔다리뿐만 아니라 척추에 있는 몸통 쪽 코어 근육들도 함께 감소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잘 움직여주고 관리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근육 감소 이외에도 척추 디스크의 퇴행이라든지 아니면 허리를 올바르게 세워주는 감각들도 함께 둔화되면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허리가 좀 굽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제 올바르게 허리를 세우고 가슴을 펴고 앉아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무리 좋은 자세라고 해도 한 자세로 앉아있다 보면은 척추로 부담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완벽한 자세를 찾기보다는 하루 중에도 자주 자세를 바꿔주고 움직이는 습관을 가져주시는 것이 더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허리가 점점 이렇게 굽어가는 형태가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굽어지는 형태의 반대 형태인 허리를 좀 펴는 동작들, 그런 거를 자주 반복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긍정적인 변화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이제 아무래도 허리 쪽으로 뻐근하거나 통증이 나타나거나 하는 불편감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 몸에서 나한테 보내는 신호인데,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몸을 비틀거나 스트레칭 하는 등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몸을 움직여 주시게 되면은 그런 증상들은 금방 좀 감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신호를 무시하고 가만히 있게 되면은 통증은 점점 길어지게 되고 만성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초기에 잘 움직여주고 스트레칭을 해주시면은 나빠지지 않게 잘 관리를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로 이제 간단한 동작이면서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동작인데, 앉아서 허리를 펴는 동작입니다. 보통 이제 허리를 펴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구부정하게 앉아 있다가 등을 펴시면서 허리를 다 폈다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허리는 가만히 있고 등만 펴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바지 뒤에 허리춤, 그 고무줄을 누가 잡아당겨 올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가 바닥에서 굴러가듯이 허리를 펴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보여드리자면은 구부정한 상태에서 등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등은 가만히 놔두고 엉덩이가 바닥에서 굴러가면서 허리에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 계속 구부정하게 앉아있는 게 아니라 허리에서 이렇게 폈다가 구부렸다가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만 잘 인지를 해주셔도 앉아 계실 때 허리가 뻐근한 것들은 좀 많이 해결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간단한 도구를 이용한 동작입니다. 집에 있는 수건 사용해서 할 거고요. 양손으로 수건 끝단을 잡아줄 겁니다. 요거는 나중에 이제 동작이 익숙해진다면은 점점 좁게 잡아가 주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양쪽 끝을 잡은 상태에서 만세, 그리고 그대로 뒤쪽으로 내려주면 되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대신 이때 중요한 거는 역시 이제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말린 상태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수건을 양쪽으로 쫙 당긴 상태에서 날개뼈를 뒤로 모아서 유지한 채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되는 동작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평소에 좀 많이 구부러져 있던 분들은 뒤로 내리는 동작에서 앞에서 좀 스트레칭 되는 느낌도 느낄 수 있거든요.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은 조금 참고 진행하셔도 괜찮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잘못된 동작은 구부러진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는 경우. 아침에 일어나서 루틴처럼 해주시면 좋을 척추의 가동성과 유연성을 증가시켜주거나 유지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보통 이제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그대로 무릎을 구부려 줄 겁니다. 무릎의 각도가 대략적으로 90도가 되도록 구부려 주신 상태에서 양손 바닥에 짚으시고 그대로 양쪽 무릎을 한 방향으로 넘겨주겠습니다. 반대쪽으로도 동일하게 넘어갈 거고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허리를 회전을 만들어주는 동작인데, 내가 아픈데 억지로 참고 가실 필요는 없고 내가 그냥 가실 수 있는 범위까지 넘어갔다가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유연성이 좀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넘어가면서 골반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어깨, 가슴 같이 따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어깨에서는 따라가지 않도록 고정을 하고 돌아가더라도 최대한 골반까지만 따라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야 정확하게 척추, 허리에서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누우신 상태에서 다리 좌우로 넘겨봤을 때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제 심화된 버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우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반대 다리 위에다가 꼬아서 얹어 주실 거고요. 그 다리, 올린 다리가 바닥 쪽으로 가도록 몸을 돌려줄 겁니다. 그래서 요 무릎이 바닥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와 주시는 동작입니다. 그냥 다리를 내려놓고 움직였을 때에 비해서 허리 움직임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 동작이 무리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만 이 동작으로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리 얹은 상태에서 나머지 상체 고정 동일하고요. 그대로 무릎 넘어갔다가 천천히 돌아와 주기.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발을 바꿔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집에 있는 요 베개 도움을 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척추 운동입니다. 베개를 그냥 바닥에 놓고 누워 주실 거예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자, 저희 위에 있는 다리를 베개 위에다가 얹어 줄 겁니다. 얹은 다리는 이제 베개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을 하신 상태에서 양손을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위에 있는 손을 그대로 천장 방향으로 갔다가 넘어가 줄 겁니다. 다시 돌아와 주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베개에서 다리가 떨어져 버리게 되면은 몸통, 골반까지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허리에서는 움직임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꼭 베개에다 붙여놓은 상태에서 골반 정면 유지, 그리고 상체에서 손과 어깨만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할 동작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습관적으로 해주실 수 있는 스트레칭들입니다. 맥켄지 신전 운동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디스크 환자분들도 많이 시행하시는 동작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엎드린 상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엎드리신 상태에서 저희 팔꿈치를 어깨 너비로 모아주고 손은 앞쪽으로 세모나게 만들어줄 겁니다. 그 상태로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되고, 동작이 부담이 없다 그렇다면은 팔을 조금 가까이 가져와서 살짝 밀고 들어주실 거예요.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드는 동작에 부담이 있다면은 그냥 스핑크스 자세, 팔꿈치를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를 해주셔도 되고요. 여기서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어깨만 밀어주셔도 되고, 그래도 무리가 없다면 다시 펴는 자세로 내 몸에 맞게 단계별로 진행해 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자세는 평상시 앉아 계실 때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자세인데요. 제가 처음에 여기서 앉은 상태에서 등이 아니라 허리 펴는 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허리를 편 상태로 유지하면서 그대로 몸을 저희 앞으로 기울여 보실 거예요. 쭉 갔다가 돌아올 건데, 이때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처음에 허리를 펴놓고 앞으로 기울일 때 그냥 허리를 다시 구부리면서 가는 게 아니라 처음에 만들어 놓은 허리, 그러니까 이제 S자 라인이죠. 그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배랑 허벅지랑 가까워지듯이 앞으로 기울여 주실 겁니다. 이때 엉덩이 뒤쪽은 더 들리게 될 거고, 내려갈 때 다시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갔다가 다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동작은 먼저 의자에 앉아서 벽을 바라보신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벌려서 벽에 가까이 붙여주실 겁니다. 그리고 양손은 저희 머리 뒤를 감싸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앞으로 모아서 벽으로 밀착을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자세가 준비됐다면 그대로 팔꿈치를 벽 위로 살짝 올리면서 시선과 같이 팔꿈치가 천장을 바라보도록, 그리고 가슴은 벽으로 가까이 붙여주실 겁니다. 천천히 돌아왔다가 다시 천장을 바라보면서 내 명치를 벽에다 붙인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실 거예요. 자, 이때 무리가 안 된다면은 집에 도와주실 분이 있다면은 뒤에서 등을 살짝 눌러주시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동작은 간단하지만 내 몸에 맞춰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래 앉아 있거나 움직임이 없다 보면 허리로 뻐근함 많이 느끼시기도 하는데, 그때 이제 손으로 혼자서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풀도록 할 거고요. 자, 보통 이제 허리 풀 때 그냥 엎드린 상태에서 허리 위쪽만 이렇게 문질러 주거나 마사지를 해주는데, 위에서 누르는 게 아니라 저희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옆구리 쪽에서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위에서 만져지는 두꺼운 근육을 피해서 살짝 옆으로 피해가지고 들어올 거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가운데 방향으로 안쪽으로 들어가 주도록 할 겁니다. 이 위에 있는 만져지는 근육이 아니라 그 근육에 살짝 옆으로 피해 가지고 엄지손가락 끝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들어가 주도록 할 겁니다. 뻐근하거나 시원하다는 느낌이 느껴진다면 그대로 그냥 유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길게 지그시 유지한 상태로 버텨볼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쉽게 만져질 수 있는 기립근이 아니라 이제 요방형근이라고 하는 허리 심부에 있는 근육을 눌러주기 위한 방법인데, 이 방법을 통해서 요방형근 정확하게 하나만을 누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좀 더 깊숙이 눌러주기 위한 방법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나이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동작인데, 먼저 뒤에 벽에 기대 가지고 서줄 겁니다. 그 상태에서 양발을 한 발자국씩 앞으로 와서 무릎을 구부릴 거고요. 그 상태에서 저희 뒤통수 벽에다가 딱 붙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양손은 항복하듯이 올린 상태로 자세를 준비를 해줄 겁니다. 이때 허리라든지 등이 이제 너무 구부러져 있게 되면은 팔을 붙이는 순간 허리가 이렇게 붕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최대한 허리 쪽이 벽에 밀착할 수 있도록 유지한 상태로 손을 벽 가까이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자세가 준비가 됐다면은 그대로 양손 끝을 천장 방향으로 지그시 올렸다가 천천히 내려오는 식으로 동작을 진행을 해줄 겁니다. 이때 고개가 다시 떨어지거나 허리가 막 들리지 않도록 유지하면서 그대로 동작을 유지해 주실 거예요. 요거 아마 따라해 보시면은 동작 자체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벽에 붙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방금 하신 동작도 한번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40, 50대 중장년층에서 조금 더 따라하기 좋은 동작입니다. 양손 머리 뒤로 얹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좌우로 벌려주실 겁니다. 저희 등 이렇게 굽지 않도록 유지하기 위해서 팔꿈치 모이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고, 발 너비를 저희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발끝을 한 10도 정도 살짝 벌려준 상태로 스쿼트를 할 준비를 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저희 편하게 스쿼트 하듯이 내려갈 건데, 중요한 건 이제 내려가면서 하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상체에서 이렇게 신경을 못 쓰고 구부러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게 상체 각도에 더 유의를 해가지고 내려가 주도록 할 겁니다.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기. 자, 옆에서 봤을 때도 등 이렇게 허리랑 다 구부러지면서 내려가지 않도록 허리 기립근, 등 근육 사용해서 자세를 유지하는 힘을 길러주는 거기 때문에 내려가는 거 깊이 내려가려고 하는 것보다 상체 정렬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는 거에 신경을 써주시면 되는 동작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은 한 10회에서 12회 정도 반복을 기본으로 하는데 내가 해봤을 때 증상이 개선이 된다 혹은 무리가 없다 한다면은 20회까지도 늘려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20회씩 3세트 하는 걸 목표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레칭을 하다 보면은 좀 뻐근하다든지 살짝 당기는 느낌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통증을 0부터 10의 숫자로 표현을 했을 때 한 3 정도 이하다라면은 참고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운동 후에 혹시라도 통증이 나타난다면은 24시간 이내에 사라지는 통증이라면은 그냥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지만 혹시라도 통증이 점점점 심해지거나 혹은 너무 아프다 그러면은 꼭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적으로 척추의 움직임을 회복하거나 유지해주고 원활한 순환을 도와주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근력이라든지 움직임을 유지해줄 수 있는 효과가 있고 통증 예방과 더불어서 나타난 통증들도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기간 구부러져 있던 분들은 처음에는 동작하시는 게 힘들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이제 가동 범위가 점차 늘어나고 점점점 이제 펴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세 개선에도 많은 효과가 있으니까 꾸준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중에 있는 의료기구나 기기들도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써보는데 혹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은 그런 기구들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 어렵지 않고 간단한 동작들이면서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동작별로 1분 정도 내로 진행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1분씩이라도 투자해서 건강한 척추를 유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렸듯이 너무 자세가 나쁘지 않나 라고 걱정을 하시기보다는 자주 움직여주고 잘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척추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활용해서 많이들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